어, 진짜 오늘 첫 장면부터.
강아지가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네, 바로 수술실이 나오네요.
어, 네. 어, 많이 심각하면 안 되는데. 좀 치아에 문제가 있나 봐요, 이빨 쪽에. 사실 좀 그전과는 좀 다른 느낌이 있거든요, 지금.
예.
좀 다들, 어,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다급해져가지고.
어우, 오프닝부터 너무 긴장되는데요? 네. <laughs> 어우.
어.
아, 네.
음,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는 길인가 봐요.
네.
아까 앞에 장면을 봐서 그런지 조금 걱정은 되긴
맑고 푸른 하늘이 보입니다.
네.
하는데 그래도 좀 지켜봐야겠죠?
강아지가 마당을 뛰어다닙니다.
이 친구인가요?
아, 이 친구인가 보네요.
아, 되게 힘들어 보이시는데.
힘들어 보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우리 애기 보호자분 되시죠?
아, 안녕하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저도 보호자인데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된 거죠?
제가 망망이 보호자고, <laughs>
저는 또리 보호자입니다.
자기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 개 망망이의 보호자 이선봉입니다.
저는 또리의 보호자 김상문입니다.
강아지는 한 마리잖아요.
한 마리잖아요, 지금.
네.
예.
아, 이게 어떻게 된 거죠?
<laughs> 원 첫 번째 주인이 얘 사 개월 때 요 자리에다가 강아지를 갖다 놓고 저한테 먹이를 줄 수 있냐고 좀 의뢰를 해서 제가 먹이를 주다 보니까 망망 하길래 어, 행동도 귀엽고 소리도 망망 소리를 들어서 너는 망망이가 어울리겠다 싶어서 망망이로 불리게 됐어요.
저는 이 년 전에 이 집을 인수하면서 강아지까지 제가 인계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본 주인한테 여쭤본 결과 이름이 또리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많이 있지 않아, 거주를 하지 않아서 실제 관리는 우리 이선봉 선생님께서 하고 계십니다.
아직도 헷갈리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럼 이- 이게 어떻게 주인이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둘이 공동으로 보호자가 됐습니다. <laughs>
그게 사실입니다. <laughs>
어, 저 바로 그 애정, 애정도 테스트죠?
아니, 이런, 어떡해요?
망망이의 선택은 어디일까요? 제가 즉흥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태우겠지?
두 분 좀 긴장하실 것 같은데.
돌 이리 와, 돌 이리 와.
어? 어? 어.
아이고, 우리 망망이 보호자님은.
역할 분담이 그래서 좀 있습니다.
저는 집에가 많이 거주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있을 때만 잠깐씩 돌보고 실제적으로 먹이를 주고 관리를 해주고 병원 가고 모든 건 우리 이선봉 선생님이 합니다. 단 사료는 제가 삽니다.
아우,
아는 거죠?
시간 여유 있을 때는 어, 좀 얘하고 자주 놀아주고 돌봐주고 하는 그런 형국이죠.
똘망이가 좋아해요?
산에 다니는 걸 제일 좋아하죠. 산에 다니면은 멧돼지 똥냄새도 맡고 다른 짐승들 냄새도 맡고 <laughs> 산에 오면 아주 그냥 천국과 다름없죠, 저한테.
끝까지 올라온 거예요, 정상에?
아마 저희가 산 정상일 것 같아요.
어.
저 보호자 계신 집도
보호자와 강아지가 함께 놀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저 마을에서 제일 높은 집이더라고요.
음. 아니, 이렇게 건강해 보이는데 어디가 아픈 걸까요?
엄마, 오늘은 보양 좀 하자.
또 신나게 등산하고 왔으니까.
네네.
뜯어줄게.
아.
맛있는 것도 먹어야지.
허기를 좀 채워야죠.
음.
강아지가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laughs>
선생님, 아이가 제가 보기에 한쪽으로만 좀 씹는 것 같거든요.
예. 네. 다른 반대편 쪽으로 자꾸 한쪽으로만 씹네요. 예, 또 숨어서 먹으려고?
아무래도 많이 불편할 것 같은데.
아, 지금 그렇네요. 계속 한쪽으로.
어, 이쪽으로만.
네.
아.
되게 아픈가 봐요.
네.
예, 잘 먹네. 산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으니까 요 안에서 소리가 다.
한번 청진 한번 해볼까요?
약간 이빨 쪽에 문제가 있는 것 같긴 하죠.
원장님이 강아지 진료를 합니다.
네.
음.
정확한 거는 병원 가서 좀 검사해보면 알 건데요. 지금 이쪽 만지면 아파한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착하지?
선생님, 사상충 예방약은 언제부터 먹으셨어요? 심장 소리가 약간 좀 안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선천적인 질환 같진 않은데
네.
큰 병이 아니어야 될 텐데.
네.
밖에 나가면 진찰을 하면 가장 사실 걱정이 되는 게 심야사상충.
네.
네, 모기들이 많으니까.
심장사상충. 음.
그러면 선생님은 망망이라고 부르시고 선생님은 또리라고 부르시는데 또리가 헷갈려 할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이름을 똑하기도 하고 하니까 똘망이나 그렇게 이름을 통일하는 것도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괜찮아 보일 것 같기도 합니다.
대찬성입니다.
<laughs>
이름이 이쁘긴 하네요,
예.
예, 예, 네.
똘망이.
오늘부터 똘망이로 이름을 개명을 하겠습니다.
아니, 그런데, 예.
또리, 너 이름 똘망이야?
<laughs>
너 이름 똘망이야? 저는 남자고 아, 아빠고 우리 이 선생님은 엄마입니다.
예.
그런데 엄마를 훨씬 더 좋아합니다.
예.
저도 잘 따릅니다.
<laughs> 다만 저는 저한테 막 달려들고 어, 입으로다가 손가락 물고 막 이런 표현을 잘 해요. 그런 건 저는 다 받아주는 편이고, 이제 사장님께서는 그 부인께서 건강이 조금 덜 좋으신 부분이 있어서 얘가 직접적으로 손을 물고 몸을 이렇게 치대고 하면은 바이러스 같은 부분이 염려가 돼서 이제 직접적으로 터치는 못하게 하는 그런 교육을 하고 계시고, 서로 사랑 표현이 다를 뿐이지 서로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부분은 똑같습니다.
음, 음.
엄마 역할이고 아빠 역할입니다.
음.
가정으로 해서 똘망이가 가고, 가교 역할을 해서 서로 가족같이 잘 살고 있습니다.
예. 네.
그 똘망이 덕이 상당히 큽니다.
<laughs> 예.
아니, 그게 사실이에요.
네.
예. 그럴 것 같아요.
네.
아까도, 예, 뵀는데.
그래서 그쪽 방향으로 딱
돌망아, 병원 가자.
아, 이제 또 똘망이가 병원에 갈 시간이죠.
가자. 네. 검사 받고 그렇게 하고
가자.
가자 가자.
오자. 음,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들어가, 들어갔다 오자.
들어가.
강아지가 kennel에 들어갑니다.
쭈쭈쭈쭈쭈쭈쭈쭈.
아유,
어이구 잘
나온다.
음, 무서워하지 말고, 어, 겁먹지 말고, 어, 어디 금방 올 거야. 음, 걱정 안 해도 돼.
강아지가 각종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예, 손에 힘이 빠져가지고.
강아지가 주사를 맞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똘망이 상태가 어떤가요?
네. 심야사상충은 음성이 나왔습니다. 다행입니다. 만약에 심야사상충이 양성이었다고 하면 치료 과정에 위험한 상태에 빠질 수도 있고, 그런데 다행히 그렇진 않아서 그거는 괜찮은 걸로 나왔습니다.
그럼 기침은 왜 그랬던 거예요?
기침은 비강 쪽이 좀 좁다든지 그런 경우에 흥분하면 재채기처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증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까 전에 수술을 진행하시더라고요. 어떤 것 때문에 진행을 하신 거예요?
요 치아였어요. 요 치아를 살짝 움직이기만 해도 되게 아파했거든요. 그래서 치과 엑스레이를 찍었더니 이 전구치가 금이 가면서 어, 혈액 공급이 안 되면서 전구치의 한쪽 요 치아가 부러지면서 썩었어요. 염증이 생겨서 살짝만 건드려도 아파했던 거거든요.
이빨을 이제 발치를 하는 과정인가요?
네네.
어.
하나가 이렇게 부러지면서 하나가 흔들렸잖아요.
네네.
거기가 흔들리면서 음식물 찌꺼기가 차이니까 치석이 금방 낀 거예요.
아.
네, 아까 전에 보니까 수술실에서 되게 긴박한 상황이 벌어지는 것 같던데요.
네. 치아를 발치하는 과정에 출혈이 생겨서 이 주위에 있는 잇몸의 뼈를 다 없애줘야지 이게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하는 과정에 출혈이 갑작스럽게 생겨서 아, 출혈이 심하면 혈압이 떨어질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과정에 출혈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혈압 체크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다행히 금방 지혈이 돼서 음, 혈압도 돌아오고 생명에는 큰 지장 없이 잘 끝났습니다.
수술이 잘 끝났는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나요?
전에 보면 그쪽을 안 씹으려고 했잖아요. 그거는 염증이 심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염증 치료만 잘하면 어, 씹거나 음식 먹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촬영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강아지가 카메라를 쳐다봅니다.
네?
똘망이가 적응을 잘한 것 같아요.
오월 이십사일 똘망이 상태입니다. 밥도 잘 먹었다고 하셨어요? 똘망! 어, 어.
산책도 잘하는 것 같은데요.
똘망이가 사교성이 진짜 좋아요.
아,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시간이네요.
저희가 가장 행복한 시간이죠.
맞아요.
네.
미소 장착해야 돼요, 지금부터.
네.
<laughs>
보호자가 강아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희 똘망이 없는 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이, 엄청 허전했어요. 수시로 그냥 꿈, 꿈도 꿨어요. 꿈도 꿨어요. <laughs> 예, 또리가 줄을 풀고 다시
어떤 꿈 꾸셨어요?
어머,
줄을 풀고 도망왔더라고요.
병원에서?
예.
너무 그리우셨나 보다.
그 꿈을 실제로 꿨어요. 그런데 저 이선봉 선생도 꿈을 꿨대요. <laughs>
진짜 그 사랑이 두 배네요.
아빠 보호자님께서도 꿈 꿨다는데 무슨 꿈 꾸셨어요?
우울하고 시무룩한 그런 모습이 꿈에 나오더라고요. 몸이 아프다는 하소연, 마음의 하소연 소리가 꿈속에서 여서인지 그 소리로 다 들리더라고요. 왔습니다. 와, 망망아!
어, 또리 왔다.
<laughs> 와, 우리 망망이 왔구나.
똘망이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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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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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그래, 왔어. <laughs> 똘망이 수고했어.
아, 고생했네. 어?
아이고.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laughs> 어디, 어디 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보호자와 강아지가 함께 놀고 있습니다.
똘망이 왔어? 응.
배가 깨끗해졌네. 어디, 어디 보자.
어이.
이 한번 보자. 이리 와봐.
응.
아이, 고생했네.
이제?
이 차에서 어이구, 어?
<laughs>
보고 싶어서 그렇지? 어? <laughs> 같이, 음, 건강하게, 이제 건강해졌으니까 같이 재밌게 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재밌게 살자.
이제 오래오래 살자. 응. 응. 응.
알았지? 응.
똘망이 돌아오니까 어떠세요?
오늘 아침에 아이가 온다고 그런 표현을 썼어요, 저한테. <laughs>
똘망이 아버지는 어떠셨어요?
저도 엄청, 엄청, 엄청 반가웠습니다.
보니까
꿈에 <laughs> 찾아왔더라고요.
꿈이랑 지금 제 장면이랑 똑같은가요?
예, 그렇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넌 참 재수가 좋다. 티비에도 나오고. 응?
맛있는 거 먹자. 간식 많이 준비해놨어. 알았지? <laughs> 네가 좋아하는 장어포도 있고. <laughs>
있을 때는 몰랐는데 없으니까 똘망이가 얼마나 소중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앞으로 있는 기간은 더욱 즐거운 시간, 더욱 소중한 시간이라 여기고 더욱 즐겁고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보호자와 강아지가 행복하게 웃고 있습니다.